법의 그림자 속 가족을 노리는 어둠의 조직 스토킹. 어느 맑은 날 평범한 사람인 당신의 삶이 예상치 못한 강렬한 드라마로 변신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타겟으로 삼고 조용한 일상에 기괴한 괴롭힘을 가하기 시작하는 도중 그들은 당신을 향한 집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의 세상은 이제 당신을 중심으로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당신에게 전혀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이죠. 속삭임의 예술과 비겁한 행동으로 가득한 이 조직 스토킹 세계에서 그들은 마치 연인에게 감정을 고백하는 듯한 방식으로 접근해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라고 멀리서 외치는 그들의 모습은 마치 사랑스러운 고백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비극적입니다. 길가에서 당신을 째려보며 나지막이 욕설을 뱉는 모습은 마치 연애의 결실이 사라진 듯한 슬픔을 자아내죠. 이렇게 의식이 망가진 가해자들은 일상대화에 당신의 이름을 끼워 넣으면서 정신승리의 질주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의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 아냐? 라는 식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상황을 왜곡하며 마치 당신의 인생에 자신이 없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듯 웃음을 줍니다. 가끔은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가 시끄러운 소리와 함께 당신의 사생활을 들먹이고 먼 곳에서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가 당신을 대상으로 한 비열한 뒷담화쯤은 예사입니다. 그들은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되어 난 널 지켜보고 있어 라고 속삭이며 극복할 수 없는 집착에 빠져 있습니다. 택배를 배달하는 기사가 집 앞에서 쏟아내는 말들은 마치 반가운 인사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실상은 공공연한 괴롭힘입니다. 너는 이제 나의 일부야 라며 자신만의 망상 속에서 철옹성 같은 존재감을 느끼는 그들은 정작 당신에게는 전혀 달콤한 감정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보 같은 행동을 반복하며 그들은 어딘가 느끼는 미묘한 쾌감을 찾으려 합니다. 조직 스토킹은 결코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럴듯한 사랑의 형태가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